자, 국성옥 강사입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자, 휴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휴가철까지는 7월, 8월 수업 자료 요거 좀 올려드린다 했고, 8월이 딱 끝나면, 8월이 시작하면 이제 계산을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돼요. 계산을 다 풀 필요는 없지만 서너 개 또는 두세 개는 반드시 풀 수 있어야 돼요. 왜? 우리 시험에 나오는 형태가 한 9문제 정도가 기출이 나오는데 그 중에 5개 정도는 해년마다 나오는 내용이 조금씩 이렇게 변경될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게 기출 계산 문제 제가 묶어서 다시 강의를 하지만 그 전에 뭐 탄력성이면 탄력성, 정보가치면 정보가치, 할인법 이렇게 따로따로 올려놨잖아요. 그게 기초예요. 기초. 기초. 그리고 이번에 제가 자료 묶은 거랑 요 해설 올리는 것은 좀 빠르게 자주 보도록 제가 좀 강의를 좀 해설을 좀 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경제론이겠죠. 1번. 우리 요 지금 자료는 제가 카페에 올린 그 기출 꼭 풀어야 되는 기출 계산 문제 그 묶음 자료예요. 번호도 그거고. 자, 1번 문제는 A지역 오피스텔의 시장 공급량이 3P이고 A지역 오피스텔 시장 수요 함수가 QD1에서 QD2로 변화했습니다. 이때 A지역 오피스텔 시장의 균형 가격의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일단 문제를 익숙하게 봐야죠. 물어보는 건 지금 균형 가격의 변화를 묻고 있죠. 그런데 항상 우리 시험에 나오는 형태는 똑같아. 공급 함수는 변하지 않고 항상 수요 함수만 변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장의 공급량이 3P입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함수를 굳이 만들면 공급량 QS는 3P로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만 지금 바뀌고 있어요? 시장 수요 함수가 QD1에서 QD2로 뭔가 변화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힌트. QD1에서 QD2로 변했다는 건 결국 소비량이 변했다는 거예요. 근데 QD1은 소비량이 1200개로 뭔가 시작을 하는데 QD2는 1600개로 지금 소비량이 시작하죠. 이 말은 수요가 늘었다는 거예요. 수요가 늘으니까 소비량이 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일단 수요가 증가하는 상황에 균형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수요 증가하면 가격 상승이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하락한다고 되어 있는 애들은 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찍더라도 상승을 찍어야지. 소비량이 늘었으니까 수요 증가하겠잖아요. 그렇죠. 이게 포인트죠. 그리고 이제 정확한 것은 항상 수요 함수의 변화를 수요 함수가 QD1에서 QD2로 이렇게 변했으니까 이렇게 수요 함수를 위에다가 놓고 밑에 공급 함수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수요함수에서 공급함수를 빼거나 더해서 뭘 없애는 거예요? Q를 없애는 거죠. Q. 근데 여기도 Q, QD, 아니 Q를 없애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항상 균형에서는 수요량과 공급량의 변화가 수요량과 공급량이 일치하는 지점이니까 T1이나 S는 볼 필요 없고 그냥 Q만 없애면 되죠. 자, Q와 Q니까 앞에다가 위에서 아래를 뭐 해주면 됩니까? 빼주면 될 것 같네요. 빼주면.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이제 함수가 0은 1200, 1200 마이너스 4 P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결국 P는 어떻게 돼요? P는 4, 30이니까 300이고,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건 가격만 물어봤지만 거래량은 어떻게 되는 거죠? 요 Q를, 아니죠. P 가격이라는 요 300이라는 가격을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900 정도 될 것 같아요. 900. 왜? 요 공급함수에다가 여기다가 300을 넣으면, 그렇죠. 이게 900이 나오잖아요. 이게 지금 최초의 시장 수요 함수 QD1 상태의 균형이죠. 그럼 마찬가지로 똑같죠. 지금 수요 함수가 바뀌었으니까 수요 함수가 변경된 이후에 또 균형을 찾아야죠. 자, QQ니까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똑같이 빼주는 거죠. 자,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되나요? 0은 1600이죠. 1600 마이너스 P 빼기 3P니까 마이너스 4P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가격이 4, 4, 16이니까 400. 예, 그리고 거래량은 어떻게 돼요? 400을 공급함수에서 넣어볼까요? P 400 넣으면 4, 32, 1200. 그러니까 결국 수요함수가 바뀌면 가격은 300에서 400으로 100원이 상승하게 되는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정답은 100원 상승. 자, 얘는 28회 기출입니다. 28회 나오고 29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봐요. 26회, 그 다음 28회, 그리고 29회가 안 나왔으니까 30회인 올해 나올 가능성이 있죠. 작년에 안 나왔으니까. 자, 다음 조건에서 A지역 아파트 시장이 T 시점에서 T 플러스 1 시점으로 변화할 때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변하는 시점이 이렇게 바뀔 때 뭐가 바뀌느냐 봤더니 공급함수는 또 똑같아요. 나오는 형태가 똑같잖아요. 공급함수는 똑같고 지금 수요함수만 지금 여기서 QD1에서 QD2로 시점에 따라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QD1, QD2 놓고 밑에 공급함수를 놓고 위에서 아래를 빼거나 더해서 Q를 없앨 노력을 하면 되죠.
자, Q가 앞에 있으니까 수요 함수에서 공급 함수를 얘도 빼면 Q가 사라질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빼요. 자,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됩니까? 0, Q 빼기 Q는 0이니까 0은 900 마이너스 아무것도 없으니까 900 마이너스 P 빼기 2P니까 3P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도 P는 얼마입니까? 339니까 300. Q는 얼마입니까? 가격 300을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뭐 우리가 QS는 2P 공급함수에다가 가격을 집어넣는 게 편하겠죠. 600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공급함수는 변함이 없으니까 그대로 두고 위에서 아래를 빼거나 더해서 Q를 없애는데, 아니 당연히 왼쪽에서 뺐으면 얘도 빼야죠. 그럼 이제 함수가 어떻게 됩니까? 자, 0은 1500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P 빼기 2P니까 마이너스 3P 이렇게 되겠네요. 예. 자, 그러면 가격은 355니까 500. 거래량은 500을 공급함수에다 넣으면 1000이니까 1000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가격은 300에서 500으로 200이 상승했고 거래량은 400이 거래량이 늘었네요. 200 상승, 거래량은 400 증가. 정답 2번. 할만하다고요. 자, 이번에는 탄력성이죠. 어느 지역. 자, 탄력성을 할 때는 문제 유형이 두 가지라는 걸 그렇게 강조했습니다만 아직도. 자, 첫 번째 유형은 시장의 어떤 상황을 주고 수요의 탄력성을 측정하라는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시장의 상황을 주고 탄력성을 측정하라는 문제가 있고, 또 다른 유형은 아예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주고 그걸 통해서 시장의 변화를 예측해 보라는 거예요. 자, 3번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출제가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시장을 예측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결국 뭘 측정한 거예요? 그렇죠. 소비량의 변화 정도를 측정하는 거잖아요. 소비량의 변화 정도. 그런데 가운데가 가격 탄력성이니까 가격이 바뀌면 소비량이 바뀌는데 소비량이 어느 정도 바뀝니까? 이걸 측정한 게 탄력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나오면 항상 해석이 해석이 가격의 변화에 의해서 소비량이 변화되고 있는 과정을 측정한 것입니다. 이게 떠올라야 된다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탁 보이면 가격에 의해서 소비량이 변화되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근데 이걸 측정했더니 얼마로 측정했다는 거예요? 2.0이라고 측정한 거죠. 그리고 요거에 맞춰서 대입만 시켜주면 되잖아요. 어느 지역 오피스텔 가격이 4% 인상됐어요. 4% 인상. 그러니까 우리가 수치로 하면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수치가 익숙치 않으면 그냥 4% 인상, 인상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게 익숙치 않으면 4% 인상해도 되고. 자, 그럼 보자고요. 4% 인상이에요. 4% 인상. 그러면 일단 가격은 지금 인상됐잖아요. 그러니까 소비량은 어떻게 돼야 돼요? 소비량은 감소해야죠. 일단 뒤에 정답은 찾았어요. 소비량은 감소예요. 소비량 감소. 그런데 몇 프로나 감소합니까? 그러면 요 탄력성을 봐야죠. 탄력성이 2니까 소비량의 변화가 가격의 2배. 그러니까 8% 감소. 이렇게 정답을 찾아줘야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돼야죠. 자, 저는 굉장히 쉽게 풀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그럼 뭐의 해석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2다. 이게 지금 해석이 안 되는 거죠. 항상 모가지를 친 다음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라는 건 소비량의 변화가 가격의 2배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소비량의 변화 8%는 어떻게 나왔냐? 소비량의 변화 8%는 가격의 2배이죠. 소비량이 가격의 2배라고 되어 있으니까 8%가 자동적으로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수치는 잘 계산하는데 항상 요놈을 물어볼 때가 있어요. 야, 왜 소비량이 감소했니? 아니, 가격이 인상됐으니까 소비량이 감소했다고 해야죠. 가격이 인상, 가격이 상승했으니까 소비량은 감소합니다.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8% 감소예요. 자, 이것도 팁이 뭡니까? 그러면 지금 수요의 가격 탄력성 2를 주고 시장 상황을 해석하라는 건데 가격이 인상됐다는 거예요. 가격이. 그러니까 최소한 소비량은 늘어야 돼요? 줄어야 돼요? 늘 리가 없어요. 감소라고 돼야죠. 감소. 다만 소비량이 몇 퍼센트 감소합니까? 그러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2니까 그렇죠. 가격의 몇 배? 가격의 2배. 8%죠. 8% 감소. 저같이 숙달된 조교는 문제를 읽으면서 바로 8% 감소가 나온다. 이런 거죠.
자, 이번에 X지역 오피스텔 임대료가 10% 상승하고 오피스텔 임차 수요가 15% 감소하자 이 지역의 소형 아파트 임차 수요가 5% 증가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 변화를 준 거잖아요. 시장 상황에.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탄력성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탄력성을 주고 시장 상황을 예측해 보라는 거고, 여기는 지금 시장 상황을 뭔가 복잡하게 주고 탄력성을 측정하라는 문제예요. 그런데 지금 뭔지 모르지만 사건이 3개가 나왔잖아요. 오피스텔 임대료 상승, 오피스텔 임차 수요 감소, 소형 아파트 임차 수요 증가. 그럼 이 세 개를 원인과 결과로 묶을 수 있어야 돼요. 항상 가격이나 임대료 변화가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오피스텔 임대료가 상승하자. 수치 빼고 일단 읽으라 그랬어. 오피스텔 임대료가 상승하자 두 가지 사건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는 오피스텔 수요가 감소했고 또 하나는 소형 아파트의 수요가 늘었습니다. 이렇게 원인과 결과가 보여져야 돼요. 즉 오피스텔 임대료가 변화하자 오피스텔 임차 수요와 소형 아파트의 임차 수요가 변했다는 거죠. 자, 그럼 수치를 한번 넣어볼까요? 수치를. 오피스텔 임대료가 10%, 10%, 10% 상승했어요. 10% 상승. 아이고. 10% 상승했어요. 자, 그리고 오피스텔 임차 수요가 15% 감소했네요. 15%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준 대로 그냥 적어요. 15% 감소. 자, 그리고 소형 아파트의 임차 수요는 5%가 증가했다고 되어 있네요. 5% 증가. 그러면 탄력성을 측정하면 항상 수요의 탄력성은 소비량의 변화율에 동그라미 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오피스텔 임대료 변화 10%에, 이 오피스텔 임대료 변화 10%에 몇 배입니까? 요것만 찾으면 되잖아요. 요것만. 자, 그런데 요 밑은 몇 배예요? 1.5? 1.5, 1.5. 그 다음에 밑에는 얼마예요? 0.5, 0.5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둘 다 수요의 탄력성인데 얘는 어떤 탄력성이고 아래는 어떤 탄력성입니까? 그러면 위는 오피스텔, 위는 오피스텔, 재화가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5인 거죠. 요 1.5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의미하죠. 근데 밑에는 오피스텔 임대료 변화에 다른 재화잖아요. 소형 아파트 임차 수요가 변했으니까 이 0.5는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재화끼리 크로스되어 있는 교차 탄력성인 거죠. 교차 탄력성. 그러면 여기서 논점이 하나 더 있어요. 교차 탄력성을 항상 두 재화가 대체 관계면 플러스, 두 재화가 반비례 관계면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부호가 대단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부호가. 근데 부호를 어떻게 찾아요? 비례 관계냐 반비례 관계냐만 찾으면 되죠. 오피스텔 임대료가 상승했을 때 소형 아파트 임차 수요가 증가, 따라서 증가했잖아요. 비례 관계니까 플러스 0.5고 둘은 대체 관계라고 해줘야죠. 대체 관계. 그리고 굳이 부호를 보지 않더라도 소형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그럼 나는 그냥 대체 관계라고 해주겠어. 시간 없어서 찍겠다며. 아니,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대체 관계겠지 뭐겠어요. 그러니까 교차 탄력성의 수치도 플러스고 이런 요령이 있어야죠. 아무튼 가격 탄력성은 지금 여기가 물어본 건 임차 수요의 교차 탄력성을 물어봤으니까 정답이 0.5가 되는 거예요. 가격 탄력성이라면 1.5가 돼야죠. 그리고 두 재화는 대체 관계니까 대체재 이렇게 돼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문제네요. 지금 26회나 27회나 똑같은 문제잖아요. 그래서 기출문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매매, 아파트의 매매 가격이 16% 상승함에 따라 다세대 주택의 매매 수요가 8% 늘고 아파트 매매 수요가 4% 감소했습니다. 즉 상황을 주고 탄력성 등을 측정하라는 거죠. 근데 지금 세 가지니까 원인을 찾아야죠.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자. 이게 원인이에요. 항상 가격이 원인이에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자. 다세대 주택의 소비는 늘었어요. 어? 그러면 지금 여기서 측정된 탄력성은 뭐예요? 아파트 가격이고 다세대니까 서로 서로 다른 재화끼리 크로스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계에서 나오는 게 교차 탄력성이겠죠. 우리 숙달된 조교처럼 바로 풀어볼까요? 교차 탄력성 측정해봐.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율에 동그라미 치고 가격의 몇 배이옵니까? 요것만 찾으면 되잖아요. 이게 가격의 몇 배. 가격이 몇 배예요? 절반이잖아요. 0.5. 그러니까 수요의 교차 탄력성은 0.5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물어본 거 아니에요? 다세대 주택 매매 수요의 교차 탄력성 얼마? 0.5. 0.5. 뭐 밑에 할 필요도 없네. 0.5. 0.5. 그리고 얘가 대체관계인가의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이 대체관계인가요? 보완관계예요? 관계인가요? 그러면 아니 대체관계라 하겠어. 근데 정확히는 왜 대체예요? 가격이 상승할 때 소비량이 따라서 증가했으니까 두 재화는 비례관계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변하는 대체관계가 되는 거고, 대체관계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바뀌었죠. 아파트 매매 수요도 감소했어요. 아파트 매매 수요도 감소한 거죠. 근데 얼마 감소이니? 4%. 16에 4%면 4분의 1배죠. 4분의 1배, 0.25. 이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죠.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이게 익숙치 않다면 여기다가 연습장에다가 아파트 매매 가격 변화에 다세대 소비량이 바뀌고 아파트의 소비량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죠. 아파트는 16% 상승했고 다세대는 8% 증가. 그 다음에 매매 수요량은, 아파트의 수요량은 4% 아이고. 아파트 매매 수요량은 4% 감소, 4%, 4% 감소. 이렇게 해주고 소비량의 변화율에 동그라미만 쳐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의 절반 0.5 교차 탄력성, 가격의 4분의 1 0.25 가격 탄력성, 재화가 똑같으니까. 그리고 항상 주의하셔야죠. 아파트와 다세대라는 서로 다른 재화가 있으면 대체관계냐 보완관계냐. 비례관계면 대체관계, 반비례관계면 보완관계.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28회인데 28회 굉장히 어려운 기출문제입니다. 어려운 기출문제. 저 이거 안 풀고 싶어요. 그냥 일단 나중에. 요게 마지막 문제니까 작년 29회 기출이 요거부터 먼저 보자고요. 7번의 유형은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봤더니 수요의 가격 탄력성과 수요의 소득 탄력성을 준 형태예요. 그러니까 탄력성의 수치를 주고 상황을 분석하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탄력성 수치를 주면 뒤 더 읽지 말고 항상 이런 틀이 만들어져야 돼요. 자, 오피스텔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니까 틀이 가격에 의해서 소비량이 바뀌는 거잖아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가격에 의해서 소비량이 바뀌는데 소비량이 가격의 몇 배입니까? 이거고. 소득 탄력성이잖아요. 이게 소득의 변화로 오피스텔의 소비량이 바뀌는데 소비량이 몇 배나 바뀝니까? 자, 가격에 의해서 소비량이 바뀌는 수요의 가격 탄력성 0.6 여기다 적고 소득 탄력성 0.5잖아요. 이게 지금 수요의 가격 탄력성으로부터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피스텔 가격이 5% 상승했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5% 상승이라고 해놔야죠. 5% 상승. 그리고 동시에 소득이 변했대요. 그리고 동시에 소득이 변해서 전체 소비량이 1% 감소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도 바뀌고 소득도 바뀌어서 전체 소비량이 얼마가 바뀌었다는 거야. 1%가 뭔가 감소했다는 거야. 전체 소비량 1%. 그러니까 여기다가 전체 소비량 1%가 감소했다는 거야. 자, 그럼 해보자고요. 자, 5%의 가격이 상승했으니까 오피스텔 소비량은 어떻게 됩니까? 그럼 일단 소비량은 감소해야겠죠. 가격이 상승했으니까. 그리고 수치로 몇 퍼센트가 감소해요? 5%의 0.6배, 0.6이니까 5%의 0.6배, 3%죠. 3% 소비량은 감소합니다. 그리고 소득의 변화로 오피스텔 소비량이 얼마가 바뀐지는 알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1%가 감소했다고 되어 있으니까 추론을 하게 되면 소득에 의해서 오피스텔 소비량은 4%가 아니네. 2%가 증가해야죠. 그래야 가격에 의해서 3%가 줄었고 소득에 의해서 2%가 느니까 두 개를 합친 전체가 1% 감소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요걸 역으로 추정하라는 거예요. 결국 소득이 얼마가 변했길래 오피스텔 소비량이 2%가 변한 거야. 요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소비량이 지금 절반 바뀌었다는 거 아니에요? 0.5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4%가 는 거죠. 4%가 소득이 변한 거야. 그리고 소비량이 늘었고 소득이 늘었냐 줄었냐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문제에서 정상재라고 되어 있잖아요. 정상재. 그러니까 소비량이 늘었다는 건 소득이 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은 4% 증가, 소득은 4% 증가, 이렇게 답이 나와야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우리 시험에 나오는 형태 중에 가장 어려운 형태죠. 근데 이거보다도 더 어려운 게 요놈이에요. 요놈은 풀고 한번 들어보시고 이해가 되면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버리셔도 제가 안 말하네요. 일단 물어보는 게 어려워요. 아파트에 대한 다세대 주택 수요의 교차 탄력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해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파트 가격의 변화로 다세대 소비량이 바뀔 건데 이게 얼마나 바뀝니까? 요걸 물어보는 거예요. 요걸. 이게 지금 아파트에 대한 다세대 주택의 수요의 교차 탄력성을 지금 제가 풀이해 놓은 거예요. 요걸 측정해 보라는 거예요. 요걸. 그런데 뭘 줬냐 봤더니 소득이 10% 변하고 아파트 가격은 5% 상승하고 다세대 주택 수요. 요 놈이 내가 봤을 때는 이의신청감이 지극히 이의신청감이란 말이에요. 이거 어려운 거. 자, 그리고 또 밑에 봤더니 이런 것도 있어요. 다세대 주택 수요의 소득 탄력성 0.6. 그러면 우리가 하던 대로 소득의 변화로 다세대 주택의 소비량이 바뀌었는데 0.6배 바뀝니다. 다세대 주택의 소비량이 0.6배 바뀝니다. 결국 요걸 물어보는 거고, 요걸 물어보는 거고, 요걸 물어보기 위해서 요 수요의 소득 탄력성과 여러 가지 걸 준 거예요. 그럼 일단 뭔지 모르면 적어놓고 출제가 준 것들 여기다 해보면 되는 거예요. 일단 아파트 가구 소득이 10% 늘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구 소득이 10% 상승, 증가겠죠. 그 다음에 아파트 가격은 5% 상승했어요. 그럼 여기겠죠. 아파트 가격은 5% 상승했어요. 자, 그런데 이때 다세대 수요가 8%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자, 아파트의 가격도 변했고 소득도 변했어요. 그리고 다세대 주택의 소비가 8% 늘었다면 요거 두 개를 합친 전체적인 소비가 8% 늘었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요게 8% 늘었어. 이런 거죠. 이런 거야. 그리고 나서 요걸 측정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찾아보면 되죠. 일단 소득 탄력성 줬으니까 0.6이라고. 자, 소득이 10% 늘고 얘가 지금 정상재예요. 정상재. 아무런 말이 없지만 왜 정상재인지 압니까? 그러면 플러스 값이잖아요. 소득 탄력성이 플러스 값이니까 아무 말 없어도 정상재인 거예요. 자, 그러면 소득이 10% 늘자 다세대 소비는 어떻게 됩니까? 10%에 0.6배, 6%가 늘어야죠. 그런데 지금 가격에 의해서 다세대 바뀌고 소득에 의해서 다세대가 바뀌었는데 전체가 8% 증가니까 그러면 가격에 의해서, 요 가격이죠. 요 가격에 의해서 다세대 소비량이 얼마 바뀝니까? 그러면 얘는 2% 증가 이렇게 되는 거겠죠. 2%. 2%. 그럼 교차 탄력성 찾았네. 아파트 가격이 5% 바뀌자 지금 다세대의 소비는 지금 얼마? 아, 2%가 바뀌었군요. 그러면 0.4, 0, 5, 4, 22, 0.4, 0.4. 그러니까 교차 탄력성은 0.4 이렇게 돼야죠. 0.4. 그리고 플러스 가격입니까? 플러스입니까? 마이너스 가격입니까? 그러면 대체 관계라고 돼 있으니까 플러스 그냥 0.4 이렇게만 하면 되겠죠. 이러면 지금 제가 뽑아놓은 경제론의 균형 변화하고 그 다음에 탄력성 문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속도로 제가 해석을 쭉 할 테니까 심심할 때마다 좀 봐. 자료도 지금 많이 자료도 올려놨으니까요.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